안녕하세요 여러분, 벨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와인빛 향기를 낼 것 같은 메이크업인데요. 날씨도 추워지고 점점 블링 블링한 느낌? 촉촉한 느낌을 찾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에뛰드 디어마이 에나멜 립스톡 아이즈톡으로 와인빛의 메이크업 해봤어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컨실러로 잡티를 가려줄 건데요. 다 쓴 거 자랑. 제일 어두운 컬러로 볼 쪽 잡티를 가려줄 거예요. 저는 피부에 잡티가 많은데 컨실러로 다 도포하기엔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넓게 가려주고 쿠션으로 두드려줄 거예요. 다크서클은 연어색 컨실러로 가려줄 건데요. 다크서클 부위에 바르고 퍼프로 다크서클 부분부터 두드려서 밀착시켜줬어요. 그리고 퍼프를 돌려서 나머지 컨실러 부분까지 밀착시켰습니다. 다음은 모닝감 쿠션으로 펴바를 건데요. 이거 매일매일 쓰다 보니까 벌써 다 써가더라고요. 양쪽에 톡톡 덜어주고 두드려서 펴발랐습니다. 얇게 발리고 컬러도 진짜 예뻐서 손이 계속 가는 제품이에요. 손자템! 귀 앞쪽이 제일 밝으니까 이쪽까지 꼼꼼하게 잘 펴발라줬어요. 다음은 파우더로 눈두덩이와 눈썹 부분을 살살 털어줬는데요. 그래야 다음 섀도우나 브로우가 깔끔하게 올라가더라고요. 다음은 뷰러를 해줬는데요. 뷰러하는 법은 아이라이너 하는 법처럼 자세히 또 가져와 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드디어 주인공! 디어마이 에나멜 아이즈톡 태양에서 온 그대의 컬러를 손가락에 묻혀서 표현해줬어요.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는데 펄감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다음은 쓸쓸하게 홀짝 컬러를 새끼손가락 끝에 묻혀서 해줄 건데요. 눈 끝쪽에 아주 살짝 얹어주고 바로 총알 브러쉬로 경계 부분만 살살 풀어줬어요. 블렌딩 하는 거죠. 남은 양으로 언더 뒤쪽까지 터치해줬어요. 이 아이도 요즘 빠진 아이라이너예요. 아이라인을 눈매에 따라서 일자로 뾰족하게 그려줬는데요. 아이라이너 그리는 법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달아놓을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언더에도 칠해줬는데요. 점막 부분 말고 속눈썹 부분을 채워서 눈이 더 커 보이면서 시원해 보이게 해줄게요. 다음은 붉은 섀도우인 베리베리 비타민 충전 컬러인데요. 포인트 브러쉬에 바로 묻혀서 언더 앞머리에 톡톡 얹어줬어요. 저는 붉은 섀도우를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너무 진하지 않아도 은은하게 자기 표현을 해서 너무너무 예뻐요. 남은 양으로 눈두덩이 앞부분도 이어주면 연장돼 보이면서 진짜 예뻐요. 아까 사용한 쓸쓸하게 홀짝 컬러를 포인트 브러쉬에 묻혀서 라인을 풀어주는 용도로 사용해줄 거예요. 좀 더 음영감을 넣어주는 거죠. 눈을 떴을 때 이렇게 커진 느낌이 들도록 살살 풀어줬어요. 남은 양으로 언더까지 살짝 풀어주면서 아까 붉게 만들어준 부분과 연결되게 해줬어요. 다시 뷰러를 집어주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버건디 마스카라를 사용할 거예요. 요 컬픽스 쉽게 바르는 팁도 같이 들어있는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 꼭 해주세요. 언더도 전체적으로 쓸어줬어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을 정리해서 뭉친 곳을 풀어주고 눈썹에 맞게 아이브로우를 그려줬어요. 블러셔는 말린 장미 컬러로 연출해줄 건데요. 이 제품은 발색이 연해서 활용하기가 진짜 좋아요. 광대 라인을 따라서 은은하게 색감을 넣어줬어요. 립은 먼저 베이스로 베이지 컬러를 깔아줄 건데요. 부드럽게 발리고 촉촉해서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지속력은 약하지만 색들이 하나같이 다 예뻐요. 전체적으로 잘 발라주고 와인 컬러의 립을 안쪽에만 발라줬는데요. 이 제품을 사용하자마자 아, 와인빛이다, 와인빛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튜토리얼을 만들게 됐거든요. 안쪽에서부터 은은히 퍼져나가는 느낌을 주면 완성이에요. 블링 블링하고 촉촉한 느낌을 강조하는 가을과 겨울 사이의 메이크업이었는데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댓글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